돼가지고 사건 터지기 전에 잡아서. 아니 60마리 또 언제 된 거? 야, 나 이제 경험치 0.30% 남았는데 이번에 150 찍으면은 선인의 집? 뭐 쪽지로 날라온다네요. 그게 뭔진 모르겠어. 레벨업? 오, 됐다 진짜. 오, 야 진짜 쪽지 뭐 날라왔는데? 150 됐어요. 아, 이 쪽지에 있어요? 귀여운.
환영합니다.
150 달성 축하드립니다. 명주성 궤도와 명주성 하우무가 당신의 영담을 알고 싶어 하네요. 하우무랑 궤도 찾아가면 된다네요. 와, 잠깐만. 오, 야, 12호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구호격방만 좀. 아, 지금 받아진 건가? 아, 오케이. 내가 이거 잡을 수 있을까? 어디 갔냐? 12호자. 사룡이랑 같이 해서 제가 잡아볼게요. 야, 레이저 쏘는데? 야, 별로 안 세다. 사룡 자체도 별로 안 센데 구호격방 받으면서? 피통도 그렇게 많. 오, 야, 4500 박힌다. 오! 오, 뭐야? 야, 이 생쥐 뭐야? 잠깐만! 죽고 싶지 않아. 야, 근데 사룡은 내가 생각한 거보다 별로 안 세네, 많이. 야, 근데 12호자 이거 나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고격방 받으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네. 어렵진 않은데, 잠깐만, 두방 컷인데 그래도 거의? 나 이거 구호격방 안 받았으면은 한방 컷이었을라나? 야, 나 혼자도 잡을 수 있다, 이거. 12호자.
1972년 11월 21일.
12호자 들어가고! 벽 0으로 월! <laughs> 아, 잡았는데? 구호격방 효과 때문에 리얼 잡았다. 사룡 한번 잡아볼게요, 그냥. 일반적으로 한번 잡아봐야겠다. 아, 근데 사룡이 좀 피통이 많네.
진실의 방으로.
아, 야, 사룡이 지옥을 거는 거였어요? 12호자가 거는 게 아니고? 둘 다 거나 아니면? 야, 안 보여.
진실의 방으로.
아, 잠시만. 야, 그래도 12호자 잡는데 안 죽기는 했다. 야, 이거 태화각성 왜 안 써져? 또 실쿨이? 오! 오! 또 죽을 뻔. 어! 또 죽었어. 오! 또 죽었! 오! 야, 잠깐만! 이건 뭐야? 아니, 이 사람 리얼 죽기만 해요. 아니, 근데 부줌 이거 한 3일 전에 30대였는데 벌써 13번 사용했어. 나 이거 부줌은 좀 많이 사놔야겠다. 나중에 거목 구간 가서도 계속 죽을 것 같은데? 아, 근데 귀혼이 그래도 장점이 그게 있다. 죽으면은 버프가 그냥 막 안 꺼지는 거.
와우.
메이플은 내가 알기로 도핑되는 거 다 그냥 사라지는 걸로 알거든요? 근데 이 게임은 도핑된 거 그냥은 마신 거는 사라지지가 않아가지고.